자, 이번 시간은 <clears throat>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페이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대표 오 번. 자, 이런 직육면체 A, B, C, D, E, F, G, H가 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답이 두 개라 그러네요. 골라볼게요. 자, 일 번. <clears throat> 면 에이비씨디와 면, 아니네요. A, B, F E, F E와 자, 이에이치는 모서리 이에이치는 평행이냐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면 에이비에프이는 요거죠, 그죠? 요거하고 모서리 이에이치, 이에이치는 어디 있습니까? 이거잖아요, 그죠? 얘는 뭐죠? 한 점에서 만나는, 이 면과 이 모서리는 한 점에서 만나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평행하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틀린 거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다. 일 번 땡. 자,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은 면 A, E, H, D. A, H, D. 뭐 있습니까? A, E, H, D. 요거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요 면이 있다. 이거와 모서리 씨디는 에프지, 에프지네요. 에프지. 에프지는 한 점에서 만난다 물어봤어요. 자, A, E, H, D와 모서리 에프지, 에프지 요거네요. 그죠? 여러분, 얘하고 요 면은 어떻게 됩니까? 만나지 않죠, 그죠? 그럼 이것을 우리가 뭐한다? 평행이라고 그러죠. 평행이다. 근데, 근데 이 번 뭐라 했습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죠? 평행인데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이면 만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번도 틀렸다 하는 거죠. 이 번 땡. <clears throat> 삼 번. 자, 면 B, F, G, C, B, F, G, C. B, F, G, C. 자, B, F, G, C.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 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면. 자, 요 면과, 요 면과, 와, 모서리 씨디. 모서리 씨디. 자, 요, 요 지금 현재 말하는 것은 비에프지씨는 요, 요 면입니다. 요 면과 모서리 씨디. 얘죠. 얘와의 관계예요. 자, 얘와의 관계. 자, 요 모서리와 얘는 수직이죠. 요 모서리와 얘는 수직이죠. 그럼 이 모서리는 뭡니까? 요 면에 있는 만나는 두 직선과 수직이 되면 얘는 뭐라 했습니까? 이 평면과 이 면과 수직이라 했죠. 그래서 얘는 수직이다.
얘는 맞네요. 그죠? 그렇죠? 씨디는 수직이다. 그래서 삼 번은 우리가 맞아요. 삼 번은 오케이. 맞습니다. 면 비에프지씨와 모서리 씨디는 수직이다 하는 거 맞아요. 요거는 맞고요. 자, 네 번째. <clears throat> 네 번째. 면 씨지에이치디. 자, 씨지에이치디가 뭡니까? 씨지에이치디. 이거 얘기하는 거네요. 요 면을 얘기하는 거네요. 그렇죠? 요 면. 자, 요 면, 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와 모서리는 평행한 모서리. 자, 이거와 평행한 모서리. 평행한 모서리가 몇 개냐 물어보는 겁니다. 자, 요 빨간 거와 씨지에이치디 면과 평행한 모서리 뭐죠? 안 만나는 모서리죠. 얘죠? 얘도 안 만나고, 얘도 안 만나고, 얘도 안 만나고, 얘도 안 만나죠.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모서리는 이 평면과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평행한 모서리는 몇 개? 네 개다. 근데 여기서 네 개라 그랬죠? 오케이. 사 번도 맞다. 사 번 맞다. 자, 사 번 맞다. 자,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오 번. 면 이에프지에이치, 이에프지에이치와 수직인 모서리, 수직인 모서리가 몇 개인가 보는데요. 이에프지에이치는 어디 있나요? 이에프지에이치, 요 밑면이네요. 그죠? 그리고 요게 지금 이에프지에이치죠. 그죠? 이거와 수직인 모서리는, 이거와 수직인 모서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그렇잖아요. 이면과 수직이 되려면 이, 이것처럼 얘 수직이고요. 그죠? 얘랑 얘랑 또 수직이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요. 얘는 요 면, 요거와 요것을 포함하는 면의 수직이죠. 결국 뭡니까? 요 면의 수직인 것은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얘는 네 개가 된다. 근데 여기서 몇 개라 했습니까? 여섯 개라 그랬죠. 그죠? 오 번은 틀렸다. 얘는 오 번 땡. 그래서 맞는 것을 골라라 그러면 삼 번과 사 번이 이 대표 오의 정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자, 이거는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일 번 숫자 바꾸기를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삼각기둥이다. 무슨 말입니까? 요 삼각형이 그대로 쭉 올려서 기둥이 됐죠. 그죠? 맞죠? 그러면 요 에이비씨 삼각형과 디이에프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요 수직이라 그랬네요. 그러면 요것도 수직이 되겠죠. 그죠? 요런 삼각기둥이 있다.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랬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자, 이거 이 문제입니다. 일 번. 모서리 비씨와 모서리 비씨와 디에프는 모서리 디에프는 자, 모서리 디에프 디에프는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비씨, 모서리 비씨 이거죠, 그죠? 디에프는 어디 있습니까? 얘죠, 그죠? 여러분, 얘와 얘는 같은 평면상에 있지 않죠, 그죠? 같은 평면상에 있지 않으면서 만나지 않죠. 그래서 얘는 꼬인 거 맞습니다. 이거와 이것은요, 서로 모서리 비씨와 모서리 디에프는, 비씨와 디에프는 한 평면상에 있을 수 없고 만나지 않아요. 꼬인 거 맞다. 그래서 일 번은 오케이, 맞다. 이것은 맞다. 자, 옳지 않은 거 찾습니다. 자, 두 번째, 모서리 씨에프와 모서리 씨에프와 면, 면, 어, 뭡니까? 에이디에프씨. 자, 모서리 씨지는 뭡니까? 모서리 씨지는 C, 씨지인가요? 씨에프네요. 죄송합니다. 씨에프. 모서리 씨에프. 모서리 씨에프는 이거예요. 그죠? 모서리 씨에프와 면 에이디에프씨. 자, 에이디, 에이디에프 뭔가요? 자, 제가 잘못 적었나요? 에이디에프씨. 에이디에프씨. 아, 여기네요. 죄송해요. 이거 봤어요. 면 에이디, 에이디에프씨. 면 에이디에프씨와 모서리 씨에프. 씨에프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자, 평행하다 이랬는데 씨에프와 면 에이디에프씨는 포함한다 그랬네요. 그죠? 이 번 포함한다. 여러분 보세요. 면 에이디에프씨 이 면에 모서리 씨에프는 완전히 들어와 있죠. 그죠? 포함하죠. 그죠? 그래서 알겠습니까? 에이디에프씨 요 면에 모서리 씨에프는 완전히 들어와 있죠. 그죠? 그래서 모서리 씨에프는 면 에이디에프씨 위에 있다. 즉 포함되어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번 맞다는 거죠. 자, 이 번 오케이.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삼 번. 면 에이비씨와 면 에이비씨와 모서리 D, 모서리 D. 자, D는 평행하냐 물어봤어요. 면 에이비씨 요거죠. 그죠? 그 다음 모서리 D 얘죠. 그죠? 여러분, 모서리와 평면과의 관계는 뭐죠? 만나지 않으면 무조건 평행이에요. 얘하고 얘하고 안 만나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평행이 맞다. 두 놈은 둘 관계는 평행이 맞다 하는 겁니다. 면과 모서리 관계는 만나지 않으면 평행이다. 그래서 삼 번도 맞다. 자, 삼 번 맞다. 자, 사 번을 보겠습니다. 자, 사 번이요.
면 에이디 이비와 그 다음에 평행한 모서리. 자, 이거와 평행한 모서리 찾아볼게요. 자, 얘랑 평행한 모서리는 에이디 이비 어디 있어요? 에이디 이비 요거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자, 에이디 이비 요거 얘기하는 거네요. 그렇죠? 요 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면과 평행한 모서리는, 자, 모서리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 네 모서리는 면 위에 포함되어 있죠. 그죠? 자, 지금 모서리는요, 여기 세 개, 옆에 세 개, 여기 세 개니까 모서리 전체 아홉 개예요. 근데 면 에이디 이비의 모서리 네 개 있는 것은 포함되는 거는 일단 평행에 제끼고요. 일단 만나는 두 개. 이 만나죠, 그죠? 이 모서리들이 이 면과 만나죠, 그죠? 또 여기도 있죠. 이렇게 만나. 이것도 안 되겠죠. 벌써 몇 개입니까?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는 아홉 개밖에 없는데 여덟 개는 만나든지 포함되어 있어. 나머지 한 개 남았죠. 이거죠, 그죠? 얘는 뭡니까? 얘랑 이 면과 만나지 않은 유일한 모서리죠, 그죠? 그래서 얘와 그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한 모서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씨지밖에 없어. 씨에프, 죄송합니다. 씨에프밖에 없어요. 뭐죠? 한 개예요, 한 개. 한 개밖에 없다. 그러면 사 번은 한 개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씨에프다. 모서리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 번도 맞다. 사 번도 오케이. 자, 오 번을 볼게요. 오 번. 자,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보나마나. 그죠? 면, 면 디에프와, 디에프와, 자, 면 디에프와 어, 수직인 모서리, 수직인 모서리는 몇 개냐 했는데 네 개냐 물어봤어요. 여러분, 수직인 모서리 디에프, 디이에프 이거죠, 그죠? 맞죠? 자, 이거예요. 수직인 모서리는 뭡니까? 얘랑 수직인 건요, 이거죠. 하나, 둘, 세 개네요. 그죠? 수직인 모서리. 어떻게 해요? 얘는요, 이면과 수직이에요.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요 직사각형에서 얘가 수직이거든요. 요거가 수직이에요. 그 다음 요 직사각형에서 얘랑 수직이에요. 다시 말해서 얘는 요 평면에 있는 요 만나는 두 직선과 각각 수직이니까 우리 아까 배웠죠? 이것은 이 평면과 면과 수직이다. 그래서 얘 맞고요. 똑같은 논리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얘랑 수직이죠. 그죠? 요 평면에 있는 또 만나는 요 직선과 또 수직이죠. 그죠? 그래서 얘도 수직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수직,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얘랑 수직. 그래서 얘는 요 평면과 수직이다. 수직인 모서리 몇 개? 세 개다. 그 세 개가 다 뭡니까? A 모서리, 모서리 에이비, 모서리 B E, 모서리 C F, 이 세 개가 바로 면 D E F와 수직인 모서리 몇 개입니까? 세 개예요. 근데 지금 뭐라 했죠? 네 개라 돼 있죠. 그죠? 네 개는 아니고 세 개다. 그래서 오 번이 틀려서 오 번이 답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다시 이 번. <clears throat> 자, 육각기둥이다. 무슨 말입니까? 밑면이 육각형이고 똑같은 합동인 육각형이 윗면에 되어 있는데 이렇게 그대로 쭉 올라가니까 된 건 알겠죠? 그죠? 자, 여러분 보시면요. 자, 이 평면상이에요. 평면상에 세 점이 있어요. 이 세 점을 포함하는 평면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평면상에 이렇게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포함하는 평면도 하나밖에 안 되겠죠. 그죠? 같은 평면상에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요. 얘는 A, B, C, D, E, F는 같은 평면상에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얘들도 마찬가지고요. 요 여섯 점도 같은 평면상에 있는 겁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자, 첫 번째, 오른쪽 그림과 같은 육각기둥에서 육각기둥입니다. 여기서 면, 자, 보세요. 면. 자, C, H, I, J, K, L. 자, 면. G, H, I, G, H, I, J, K, L. 무슨 말이에요? 요 밑면 얘기하는 거죠. 그죠? 요 밑면과 평행한 모서리 개수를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평행 모서리를 볼게요. 자, 얘 모서리 여섯 개고요. 이 옆면에 여섯 개고요. 위에 여섯 개가 있는데요. 이 평행하다는 것은 이면과 만나지 않아야 돼요. 얘들은 뭐죠? 요 모서리들은 뭡니까? 면 위에 있는 모서리죠. 그죠? 뭐, 면에 포함되는 거. 평행한 거 아니죠? 그 다음 얘들은 뭐죠? 다 옆에 있는 거 한 점에서 만나는 점들이죠. 모서리들이죠. 그죠? 그럼 결국 얘들이 이 모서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면과 만나지 않죠. 얘들 여섯 개 다 어떻게 됩니까? 이 모서리들은 이면과 만나지 않죠. 모서리와 직선과 평면과의 관계에서 만나지 않으면 평면과 직선과의 관계는 무조건 평행이죠. 그죠? 얘 모서리 여섯 개가요. 다 뭐죠? 이 평면과 만나지 않아요. 즉 이거와 평행인 모서리는 평행인 모서리는 모두 몇 개? 여섯 개다. 왜? 요 A, B, B, C, C, D, D, E, F, F, A 이 여섯 개가 된다. 즉 A는 육이다.
자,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점 F와, 점 F와, 점 F가 어디 있나요? 점 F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죠? 점 F와, 점 F와 면 에이비씨디, 면 에이비씨디. 어, 아, 죄송해요. 제, 죄송해요. 지금 문제를 잘못 보고 있어요. 그 밑에 걸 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됐고요. 모서리 에이지와, 자, 문제를 잘못 봤습니다. 모서리 에이지와, 자, 모서리, 자, 모서리 에이지와, 자, 문제 잘못 봤습니다. 에이지와, 자, 에이지 뭡니까? 여기서 모서리 에이지는 에이지, 요거네요. 그죠? 요거. 빨간색. 요 모서리 에이지. 자, 모서리 에이지와 수직인 면, 수직인 면의 개수, 면의 개수는 비례한다. 에이지. 자, 여러분, 에이지. 요거거든요. 수직인 면은 뭡니까? 수직인 면은? 여러분, 지금요, 옆면, 요 옆면에 있는 모서리들은요, 요 평면과 수직이에요. 그렇죠? 왜 수직입니까? 자, 얘는요, 요거와 요거 보세요, 요거요. 요거, 요렇게 하면 얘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이니까 요거와 요것은 어떻게 됩니까? 수직이죠. 맞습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요거, 요렇게 쓰면 요것도 직사각형 되죠. 그죠? 요렇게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얘랑 수직이죠. 그죠? 그러면 결국 뭡니까? 요 만나는 두, 이거 만나는 두 직선이 다 뭡니까? 요 평면상에 있는 두 직선이죠. 이것도 이 평면상에 있고, 이것도 이 평면상에 있죠. 그러면 결국 이 직선은 뭡니까? 이 평면상에 있는 두 직선 얘와 수직이고, 그 다음에 요 직사각형에서 얘는 얘와도 수직이죠. 그러면 만나는 두 직선과 평면상에 있는 만나는 두 직선과 얘가 수직이면 이 평면과 얘는 수직이라는 걸 배웠죠. 그죠? 그래서 이 평면 수직이에요. 또 얘랑 수직이 뭐죠? 얘랑 똑같죠. 그죠? 요것도 수직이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요거와 수직이고, 요거와. 얘는 요 직사각형에서 요거와 수직이다. 다시 말해서 요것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평면은 얘가 평면이죠. 그죠? 이 평면과 얘는 수직이다. 그래서 요거와 수직인 평면은 두 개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거와 수직인 평면도 요 두 개예요. 이거하고 이거. 이거와 수직인 평면도 요거 두 개예요. 요거하고 요거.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와 수직인 평면은 몇 개? 두 개다. B는 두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냐? 팔이 되네요. 그죠? 뭐 답은 팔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대표 육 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육 번. 자, 삼십일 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삼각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기둥, 어, 있는데, 요런 십 센티미터고 팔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 어, 여기가 직각이네요. 그죠? 삼각기둥이 있습니다. 자, 삼각기둥에서 점 P와, 점 P와, 점 P 여기 있죠. 그죠? 점 P와 면 디에프, 디이에프 사이에 거리를 A란다. A가 얼마인가 물어본 거예요. 자, 점 P 여기서요. 이 평면의 거리를 찾는 거죠. 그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이 점에서, 자, 우리가 평면에서 면과 요 점과의 거리는 이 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게 바로 뭡니까? 점과 평면과의 거리가, 요게 바로 거리가 되겠죠. 그죠? 요 거리가 거리가 돼요. 그러면 요 점에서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린 게 바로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얘가요. 요 점이 바로 디이에프 평면에 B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이라는 거예요. 왜 그걸 아냐면요. 요거 직사각형이죠. 그죠? 직사각형이면 요거와 요것이 수직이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직사각형이잖아요. 그죠? 삼각기둥이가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거와 요거와 수직이죠. 그러면 요 평면상에 있는 만나는 두 모서리하고 이 모서리가 수직이죠. 자, 이 평면상에 있는 만나는 두 직선과 얘가 수직이면 얘는 뭡니까? 이 평면의 수직이죠. 결국 뭡니까? 이 이점이 바로 수선의 발을 내린 점입니다. 그러면 요 점과 이 평면 사이 거리는 뭡니까? 요 길이가 되겠죠. 그죠? 요 길이가 바로 뭡니까? 구죠. 그래서 얘가 구가 되겠다. 그래서 A 값은 우리가 얼마냐? 구 센티미터다. A 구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두 번째. 점 D와 점 D. 점 D가 여기네요. 그죠? 점 D가 여기. 여기 점 D예요. 점 D와 평면 비에프씨, 비에프씨. 요거죠. 그죠? 여기서의 거리를 찾는 거죠. 자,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 점에서 이 평면 사이까지 거리는 이 점에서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야 돼요. 수직선을 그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잘 보세요. 얘가요, 요 평면상에 있는 요렇게 요 이를 보세요. 얘랑 얘랑 수직이죠. 맞죠?
그 다음에요. 처음에 얘랑 얘랑 뭐라 했습니까? 수직이라는 조건이 처음부터 주어져 있어요. 요거 수직. 그러면 얘랑 수직이고 얘가 얘가 얘랑도 수직이야. 그러면 요거와 요것은 뭡니까? 이 평면상에 있는 두 모서리죠. 그죠? 그러면 이것의, 자, 만나는 두 직선은 한 평면을 결정합니다. 요거 요거 만나면 한 평면을 결정하는데 이 평면이 바로 뭡니까? 요 직, 평면에 있는 요 직선과 평면에 있는 요 직선, 만나는 두 직선과 얘가 각각 수직이야. 그럼 결국 얘는 뭡니까? 이 평면과 수직이다. 뭐가요? 이렇게 여기가 D가 그래요. 그럼 결국 이가 뭡니까? 이 평면에 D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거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뭡니까? D에서 B, E, F, C까지 면까지의 수직거리는 거리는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 얼마입니까? 팔이죠. 그래서 지금 B를 찾는 거죠. B는 팔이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냐? 구 더하기 팔은 십칠. 그래서 십칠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대표 이제 육 번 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육 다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가 있다. 점 A와 점 A와 점 A와 면 씨지에이치디 어디 있을까요? 씨지에이치디 요거 얘기하는 거네요. 여기서. 그러면 거리를 구하는 것은요. 이 점에서 요 평면에 어떻게 됩니까? 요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야 되죠. 그죠? 수직선을 꺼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사실은 요 D를 보세요. 요렇게 끄면요. 얘하고 얘는 수직이야. 왜? 요게 직사각형이니까. 또 요 직사각형에서요. 요거와 요것은 또 어떻게 됩니까? 요거와 요것은 또 수직이죠. 수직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요거와 수직이고 얘는 요거와 수직이야. 그러면 요거와 요것은 뭐죠? 이 평면상에 있는 만나는 두 직선이죠. 그죠? 그럼 만나는 두 직선이요. 평면상에 있는 만나는 두 직선과 얘가 수직이면 얘는 뭡니까? 이 평면과 수직이라 했죠. 그러면 얘가 바로 뭡니까? 요 평면과 수직이니까 요 점이 바로 수선의 발을 내린 A점에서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린 거다. 그럼 결국 요 평면과 요 점 사이의 거리는, 수직거리는, 즉 거리는 평면과 점 사이의 거리는 요 길이가 된다. 이게 얼마입니까? 요 길이죠. 그죠? 요게 다 구잖아요. 그죠? 구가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A는 구다. 구 센티미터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점 F와 점 F 요거네요.
점 F와 그 다음에 면 A, B, C, D, A, B, C, D와 사이 거리를 구하라. 그럼 마찬가지죠. 여기가 수선의 발이야. 왜? 얘랑 얘랑 수직이야. 요 직사각형에서 얘랑 얘랑 수직이야. 그럼 결국 얘랑 얘는 얘랑도 수직이고 얘랑도 수직이야. 이 평면상에 만나는 두 직선과 각각 수직이야. 그럼 어떻게 된다 했죠? 얘는 이 평면의 수직이야. 그러므로 여기서 이 B점까지, 요게 바로 이 평면의 수직이니까 요 점이 바로 F에서 A, B, C, D에 내린 수선의 발과 똑같아요. 그럼 결국은 요 길이가 바로 요 평면과 요 점에서 요 평면 사이 거리가 되는 거죠. 이거를 구하는 것이 B죠. B는 뭡니까? 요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B는 십이다. 자, 구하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네요. 구 더하기 십이를 구하라. 그러면 이십일이 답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삼십일 페이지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